네. 강촌 농부님, 그거는 뭐예요?
시래기무입니다.
와, 시래기 무도 심으셨구나. 근데 시래기가 엄청나네요.
무거워요. 빨리 끊어요.
예, 아니 근데 요 밑에 거 이거 오늘 뽑으시는데 내일 아침에 영하로 내려간다면서요?
예. 걱정 없어요. 자, 갑니다.
근데 무를 어쩌면 이렇게 많이 심으셨어요?
또 뽑으러 갑니다.
와, 요거는 김장무고요. 여기 있는 거는 동치미무예요. 혹시 강원도무 드시고 싶으신 분 문자 주시면 저희가 저렴하게 택배비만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와, 시래기도 엄청 좋아요. 요거는 저희가 무 시래기고요. 저쪽 밭에는 시래기 무를 또 따로 심었는데, 와, 시래기 무는 또 틀리네요. 이게 바로 시래기 무예요. 우와, 우와, 대단합니다.